서리입니다, 서리. 서리가 하얗게 내렸습니다. 싹이 난 감자가 또 있어가지고 잘라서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잘라서 말린 시간은 하루를 말렸는데 뭐 지금 계속 놔둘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심어 보겠습니다. 아, 이랑도 파야 되고요. 감자도 심어야 되고, 지금 생각보다 할 게 많습니다. 야, 여러분, 이거 세어보니까 100개가 조금 넘습니다. 어마어마한데요. 감자를 심은 저 두 이랑과 요 세 이랑 한 250개 정도 되거든요. 100개나 되는 감자를 또 심어야 되네. 일단은 오늘은 이랑 작업, 감자 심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옥수수는 지금 멀칭한 저 끝에, 요 끝에 멀칭한 곳에 봤는데 옥수수는 지금 아직 안 난 것 같아요. 이 풀을 이렇게 뽑아서, 아유, 못 펴네. 뽑아서 이렇게. 근데 이 풀 자체가 아시다시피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져, 손에서. 아, 풀이 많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이렇게 일하면서 지금 조금씩 보고 있는데, 이 뽑은 다음에 이 뽑은 걸 이런 데 올려놓고 있습니다. 올려놓으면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많습니다. 환삼덩굴 맞죠, 이거? 환삼덩굴에 오늘 이랑 작업하면서 틈틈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옆에 개를 키워서 제가 이렇게 할 때 보면 개소리가 많이 날 거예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일교차가 20도? 20도까지 가는 것 같아요. 아침 최저기온이 0도, 오후가 20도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 감자는 지금 이게 말린 게 하루밖에 안 돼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제가 들었는데, 일단은 그냥 직사광선에 놔뒀습니다. 멀칭하고 한 한두 시간 안에 이제 심을 거니까 좀 마르라고 놔둬버렸어요. 남은 거 이제 좀 고르고 멀칭해서 일단 되는 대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의자 보이시죠? 저기서 점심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아주 기대가 돼요. 바람이 좀 살랑살랑 붑니다. 딱 쉬기 좋습니다.
딱 작업했던 걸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요. 사실은 오이 참외 이런 건 처음 해봐요, 처음. 식사들 하셨습니까? 보기만 해도 배부릅니다. 진짜 캠핑이죠. 정말 캠핑입니다. 새소리도 좋고 이 밥 짓는 소리가 얼마나 좋게 들리는지 모릅니다. 이 냄새와 이 소리와 아주 즐겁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새 있죠. 이 새가 지금 제가 심은 배나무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저 새가 하여튼 이 자리를 지킵니다. 제가 있는 이 제 밭을 지켜요, 얘가. 매년 있습니다. 오늘 멀칭은 한쪽으로만 안 하고 양쪽으로 당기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구마 밭 할 때 했더니 한쪽이 평평하게 당겨지지 않아서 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당기면서 당기면서 하겠습니다. 당기면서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요. 마치 기계로 한 것처럼 울지도 않고 팽팽하게 작업이 됐습니다. 이 흙을 내가 마음대로 끌어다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팽팽하게 당기는 게 더 좋습니다.
지금 저기 배밭이 있잖아요. 배밭이 배 나무가 보면 다 일정한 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독 여기 풀의 흔적이 있는 이 나무 뒤에 보시면 나무가 크죠? 큽니다. 일부러 뭐 가지치기를 안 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나무가 하나 있고, 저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기도 있어요. 저기도 위로 솟은 게 있습니다. 저 위로 솟은 나무가 저기 암수, 저기 수꽃? 수꽃이라고 하나요? 네, 그거라고 합니다. 가지치기를 안 했다라고 처음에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전문 농부가 하시니까 다 알아서 잘 하셨겠죠. 제가 올해 이랑을 지금 한 10번째 정도 되잖아요. 이게 10번째 정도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겨서 다른 거하고 달리 비교적 평평하게 잘 됐습니다. 잘 됐고, 뜻하지 않게 감자가 한 100개 정도 생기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부득이 이랑을 만들었습니다. 요 이랑은 타고 가는 거, 그러니까 오이나 참외 같은 거 할 거고요. 요 이랑은 이미 감자를 심었습니다. 근데 감자를 요만큼만 심고 나머지 비웠어요. 비우고 저 끝쪽에서부터 다시 이어가지고 중간에 비어 있습니다. 여기는 고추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자 심는 건 파종기를 이용하지 않고 그 모종삽을 이용했어요. 저 모종삽 처음 이용했는데 <laughs> 앞으로 파종기 이용 안 할 겁니다. 개인적으로 파종기가 뭐 좋다고 생각해서 했는데 앞으로는 이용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모종삽으로 하니까 훨씬 좋아요. 시간도 절약하게 되고 깊이를 내가 원하는 만큼 팔 수 있고, 그 다음에 판 깊이에 즉시 감자를 넣을 수 있고, 뒤집어질 염려도 없고, 그 자리에서 바로 메울 수 있고, 어떻든 제가 볼 때는 파종기보다는 모종삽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공간이 안 나와서 120짜리를 하지 않고 90짜리 투명 비닐이 포함되어 있는 저걸 썼습니다. 대신에 풀이 안 나게 여기까지는 제가 그 흙을 덮었어요. 한 5m 정도는 놔뒀는데, 요거는 제가 덮어서 가린 곳과 가리지 않은 곳의 차이를 보려고 이렇게 했고요. 아, 애석하게도 감자는 아직 올라오지 않았어요. 올라왔는지도, 올라왔다. 여러분 올라왔습니다. 이거죠? 이거죠? 오, 하여튼 다음 주에 오면 감자가 어느 정도 드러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걸로 아까 제가 일을 했어요. 요걸로 요 흰 부분, 삽 흰 부분까지 땅을 파가지고 집어넣습니다. 오늘도 저기 나무 밑에 있는 의자에서 편안하게 쉬었다 갑니다.